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축복공동체 구월 넷째 주 축복 뉴스를 시작합니다. 이번 주 뉴스입니다. 오늘 주일 저녁 예배는 추계 부흥성회가 삼 인 삼색으로 이십오일 수요일까지 새벽 다섯 시, 오전 열 시 삼십 분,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강사님은 세계로 방주교회 방재길 목사님, 순복음 성남교회 양명렬 목사님, 한세대 구약학과 차준희 교수님이십니다. 시간 시간 참석하시어 큰 은혜 받으십시다. 오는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황지연 집사님 사업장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서 구월 축복 실업인의 예배를 드립니다. 실업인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는 구월 이십칠일 금요심야 예배는 화성시 교회 연합예배로 남수원 영락교회에서 드려집니다. 저녁 여덟 시 십 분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오는 구월 이십구일 주일 저녁 예배는 드림학생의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기도로 준비합시다. 이천이십사 년 회복을 넘어 부흥을 이루며 인생의 전성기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전성기를 먼저 맞이해야 합니다. 믿음의 전성기를 이루기 위한 신앙운동. 일. 찬송가 완창 릴레이. 찬송가 일 장부터 육백사십오 장까지 완창하시는 성도 선착순 삼백 명에게 찬송 완창 기념컵을 드립니다. 이. 성경 일천독 릴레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성경을 일 독하실 때마다 선착순 천 명에게 성경 일천독 기념컵을 드립니다. 유초등부 주일학교에서 주일 오전 열 시, 정오 열두 시 예배 피아노 반주자를 모집합니다. 자격은 주일 예배 참석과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선생님이며 문의는 황청청 전도사님 또는 교구 전도사님께 문의해주세요. 월례의 소식입니다. 삼 남성교회 월례회가 주일 오후 두 시에 남성교실에서 있습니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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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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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ose who love truly only love Jesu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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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eir hearts will overflow with jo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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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ose who praise truly only praise Jesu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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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eir hearts will over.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기도의 방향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사랑의 방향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승리하는 인생, 이기는 인생은 기도하고 사랑하는 방향을 잡고 달려갑니다. 우리 교회는 삶의 희망을 주는 순복음 축복교회입니다. 감사합니다.